좋아요와 구독! 자, 방금 개인기 3가지 보셨나요? 오늘 이 개인기들을 따라해볼 건데, 와, 그냥 봐도 어려워 보여요. 일단 무작정 따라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이중 플립플랩. 바깥으로 치고 꺾을 때 발 뒤로 꺾어줘요. 발 뒤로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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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 하고 여기서 착. 이 동작들을 연결해서 하면 되는데 다리가 막 꼬여버릴 것만 같아요. 이제 뭔가 느낌 왔어요. 이제 방금 거 좀 이상하긴 했어도 그냥 성공했다고 쳐주세요. 성공 인정? 자, 다음 기술은 키를 넘기는 기술인데요. 가다가 잡고 무릎을 친 다음 키 넘기기. 자, 이것도 연속기로 한 번 해야 돼요. 와, 미쳤다. 자, 다음은 마지막 기술입니다. 마지막 기술은 바로 이거. 굴리고 공 안쪽에 놓고 또 굴리고, 그리고 여기서 반대발로 공을 찍어주고 회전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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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오, 그나마 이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. 좀 더 빠르게 해볼게요.
자, 되는 대로 무작정 따라해봤습니다. 이 기술을 완벽히 하고 싶으신 분은 석꾸축꾸에서 배우지 마시고 알려드릴게요. 사이트 유튜브 채널 F2 프리스타일러 있거든요. 거기 가서 배우세요. 여기서는 배우시는 거 아니에요. 황당 발랄 유쾌한 축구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